안녕하세요. 사람들의 세줄일기를 읽어드리는 케이비에스 기상캐스터 배혜지입니다. 평소에는 잘 떨지 않는 성격인데 이상하게도 그 사람 앞에선 숨이 턱 막힐 만큼 긴장이 되고 눈이라도 마주치면 온몸이 저릿저릿해져 버리고 맙니다. 어쩌면 좋을까요? 오늘은 짝사랑만 구 년째 중인 한 소녀의 솔직한 감정이 담긴 세줄일기를 들려드릴게요. 짝사랑만 구 년째, 짝사랑 대인배의 세줄일기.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네가 먼저 말을 걸었다. 나를 향해 싱긋 웃었다. 묘하다. 이상하게도 좋다. 야, 너 우리 팀 하자. 얼굴 빨개져서 내게 말한다. 내가 좋아서 그런 건지 상관없다. 네 목소리로 내 이름을 들은 게 좋을 뿐이다. 산책 나갔는데 널 만나 행복했어. 먼저 인사를 건네줘서 더 행복했어. 모든 걸 가진 기분이었어. 고마워. 거울을 봤는데 어제보단 예뻐서 오늘은 너의 얼굴을 쳐다볼 수 있을 것 같아. 다들 너 보고 못생겼다 해서 속상하지? 괜찮아. 내 눈에는 네가 세상에서 제일 잘생겼어. 너의 얼굴을 볼 수 없는 오늘은 괴로운 토요일. 오늘 일기 쓰고 자고 내일 일기 쓰고 또 자면 너의 얼굴을 볼 수 있다고 하지만 그새를 못 참겠다. 난 네가 좋아. 내 맘 조금이라도 아는지 너 수업 시간에 자꾸 나 쳐다보더라. 너랑 눈 마주친 게 한두 번이 아니야. 체육 시간 끝나니까 너 빛의 속도로 소연이한테 가더라. 정말 가슴 아픈 말이다. 너 소연이 좋아하지? 나 진짜 싫다고. 너 좋아하기 진짜 너무 싫어. 언제는 나 좋아하는 듯 행동했다가 또 나 투명인간 취급하냐고. 진짜 너 나쁜 애구나. 내 소원은 너랑 셀카 찍는 거, 너랑 여행 가는 거, 너희 엄마랑 우리 엄마랑 엄청 친해지는 거, 네가 소연이 싫어하게 되는 거. 하, 그러고 보니 다 너에 관한 거네.
너에게 사랑한다고, 네가 너무 좋다고, 왜 그런 내 맘 모르냐고 외치고 싶었다.